네, 한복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네, 아무도 인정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러게요. 맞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네, 한복 입고 와요? 저는 그러다 치지만은 옆에 있는 우리 조승희 씨, 미스 춘향 진 출신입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한복이 잘 어울리는 연예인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
네, 한 바퀴 돌아주세요. 이야! 네, 야.
아유, 죄송합니다.
네, 자, 아, 그래, 승희 씨에게, 네, 오늘 이 무대와 함께해서 저도 영광이긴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얼마나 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셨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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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혈액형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형 테스트요.
네, 자, 먼저, O형!
네.
O형!
자, O형!
아, O형!
O형!
야, O형은 단무지에 비유하죠.
아버님, 어머님.
단순하고 무식하고 지랄 맞고.
<laughs>
<laughs> 네, 그 다음에, 어, B형!
B형!
어, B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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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형, 어머니 B형.
네, B형. 어, B형은 오이지. 오만하고 이기적이고 지랄 맞고.
오만하고
네. 그 다음에 A형 가볼까요?
A형!
A형!
어, A형 아버님.
야, A형.
A형, A형.
A형은 소세지. 소심하고 세심하고, 그렇죠. 지랄 맞고. 마지막으로 에이비형!
네. A병! 어, 아버님 A병.
예, 에이비형, 에이비형. 지, 지, 지.
G, G, G. 지랄 맞고, 지랄 맞고, 지랄 맞고.
지랄 맞고, 지랄 맞고, 지랄 맞고. <laughs> 한번 기억했다가 나중에 친구들 만나거나 네, 동창회 가서 한번 써먹어보세요.
<laughs>
네, 재밌습니다.
아버님이 손을 너무 번쩍 들고 후회하고 계세요, 지금.
네. 옆에 있는 어머님은 맞다고 계속 얘기하시고. 네.
<laughs>
아내분이신가요? 어, 결혼하신 지가, 우리 아버님 결혼하신 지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상의를 왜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미스트롯 네, 어, 후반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 무대는 어떤 무대인지 조승희가 씨가 네, 설명해 주시죠.
다음 무대는요. 다음 무대는 여러